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가평 청평호의 수상카페에 설치한 스크린 루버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아름다운 가평의 수상카페. 생각만 해도 멋진 자연 풍경과 호수의 아름다움이 느껴지는데요. 당연히 그런 아름다운 카페의 인테리어 역시 그에 맞는 분위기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카페에도 천정 인테리어 하기에는 불편한 부분이 많은데요. 이런 부분을 말끔하게 해소해줄 인테리어 천장재는 스크린 루버입니다. 공간도 넓게 만들어주고 호수의 풍경과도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주죠. 하지만 스크린 루버도 조명 설치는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때 스크린 루버와 라인 조명을 같이 사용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름다운 호수와 카페의 편안한 분위기와도 잘 매칭되고 포근한 그런 분위기도 연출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